같이.
네, 빠른 진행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고고.
예.
시작합니다, 이제.
네, 지금 4강 두 번째 경기죠. 이제 곽정한 선수 대 김지범 선수의 경기 시작했습니다. 5시 김지범 선수고요. 7시 곽정한 선수입니다.
아, 네. 처음부터 APM 차이가 김지범 선수 거의 400이 가까이 많이 준비를 한 모습이 보여지고요. 네, 곽정한 선수도 나름 휴가 기간 동안 저그전 연습을 엄청 많이 하셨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오늘 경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예, 휴가 기간 동안 어디 안 가시고 집에서 게임만 하셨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laughs>
곽정한 선수 평소에 그 초반 APM, 뻥 APM 좀 늘리는 편인데 오늘은 그냥 그 특별히 그냥 무난하게 그냥 200 언더로 게임 시작하고
아니면
손이 이미 풀렸다는 소린가?
오늘 또 3경기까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체력 비축을 하시는 걸 수도 있죠.
체력 보존? 아,
아, 페이스 조절인가요?
네. 아니요, 예.
예.
네. 지금 정찰은 일단 저그가 바로 5시 방향 쪽으로
예.
네.
이제 7시 방향 쪽으로 가면서 먼저 확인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pawning pool 올렸네요, 벌써.
아, 구드론 빌드인가요?
이거 구드론 정석 빌드인데요, 이거?
그리고 지금 pylon이 좀 전진이죠?
네.
예.
구드 발이.
9 overpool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오버가 나와 있어서.
네.
예. 그리고 프로토스는 지금 이제 앞마당에 이제 선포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이러면서 서치를 엄청 빠르게 일꾼 두 마리를 이용해가지고 지금 가면서 저그의 위치를 지금 확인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예.
아무래도 초반에 캐논을 짓냐, 이제 넥서스를 짓냐, 이런 선택에 중요한 게 저그가 어떤 빌드를 타냐거든요.
네, 지금 몰래 멀티를 지금 가려고 지금 11시 쪽에 드론을 하나 보낸 것 같은데 과연 확인을 했을지 마주치긴 했었거든요.
아마, 네. 이게 정찰 드론 같네요.
아, 다시 정찰이었네요.
정찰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 같은데,
예.
네, 지금 이러면서 앞마당까지.
9오버풀을 했는데 앞마당 가는 걸 보고 드론을 찍어주네요. 앞마당을 먹으면서.
예.
네.
이게 프로토스는 이제 저글링이 안 찍힌 걸 보면 넥서스를 지어서 앞마당을 따라갈 것 같은데요.
예.
양 선수 빌드는 모두 초반에는 좀 안정적으로 가네요. 이제 4강쯤 되다 보니 좀 필살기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초반에는 두 분 다 안전하게 하다가 이제 앞마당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네, 안정적으로 가고, 네. 그러면서 저그 김지범 선수는 세 번째 멀티까지 지금 3시 쪽을 먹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곽정한 선수는 probe 지금 계속 이제 저그 본진 돌면서 지금 이제 ling 숫자 체크하고 있고요.
네, 일꾼을 지금 잘 살려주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아마 이제 좀 저그전에 감각이 있으시면 저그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 보면 세 번째 처리를 멀티 지역에 폈구나라고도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네, 가스도 이제 조금 늦게 캐는 모습 보여지고요. 일꾼을 꽤 많이 셌어요, 지금.
아, 이거 3 hatchery 히드라 가네요.
이렇게. 네, 예리하게 근데 또 6시로 상대의 빌드를 확인하기 위해 probe를 지금 한번 6시로 빼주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만약에 히드라인 걸 알았다고 하면은 이제 포토 캐논을 좀 더 늘려주면서 수비를 해줄 수 있겠죠.
이거 본진을 들어가서 빌드를 봐야 되는데 다른 데를 가네요.
네, 네, 다시
다시 가나요?
예.
들어가는데 이거를 네, 잘 무사히 들어갈 수
막을 드론이나 저글링이 없어서.
예.
이렇게 되면 히드라인 거를 확인을 하겠네요.
네.
이거 땡히드라 같은데요. 아직 lair도 안 갖고 지금 히드라 업그레이드 속업을 아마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입구에 캐논 늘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네.
예. 지금 본진을 한번 프로토스가 더 봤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뭔가 이제 이상한 낌새를 지금 눈치채고 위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hatchery 숫자가 지금 2개밖에 체크가 안 됐거든요.
이러면서 세 번째 멀티까지 probe로
예.
네.
지금 확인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요.
이제 프로토스가 이제 곧 있으면 Stargate가 완성되면 corsair가 나올 거거든요.
곽정한 선수 지금 9시에 지금 pylon 하나 추가했죠.
Zealot push 가네요.
네, zealot. 지금 땡 히드라기 때문에 이거
네. Zealot 좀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이거 컨트롤 안 하나요? 지금 유리하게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히드라기 때문에 히드라가 좀 많이 모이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 zealot, 네,
Zealot, 네, 좀 아껴줘야 될 텐데요. 이게 캐논만 있으면 히드라로 뚫기가 좀 쉬워서 zealot이 좀 받쳐줘야 돼서 이 zealot을 살리는 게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러면서 corsair 나와서 overlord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김지범 선수 같은 경우는 드론도 많이 늘리지 않으면서 히드라를 계속 뽑아주고 있거든요. 네.
지금 나름 엄청 최적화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가스도 굳이 캐지 않고. 이러면서 zealot을 지금 많이 잃었어요, 지금.
어, 네.
사정거리 up을 먼저 한 것 같습니다. 지금 히드라가 속도up보다.
이게 앞에 게이트를 깨면 이제 zealot 추가도 안 돼서, 곽정한 선수 zealot도 흘리네요, 지금.
네. 포털을 조금 더 늘려줄 필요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캐논 좀 안전하게 지어주고, 네, corsair도 진작 좀 나가서 정찰을
아, 예.
네, 주변 시선.
계속 해줬어야 되는데요. 그래도 본진에 게이트웨이가 하나 있어서 zealot이 하나씩은 추가가 되고 있네요.
네, 이러면서 아돈에서 zealot 발업이 된다고 하면은 zealot이 좀 어느 정도 모이면은 좀 히드라를 상대로 지금 이렇게
오늘 자꾸 zealot을 흘리시네요.
예.
네.
흘려주면은 많이 지금, 이렇게 되면은 또 히드라 저 정도로 그냥 점사 포토캐논 점사만 해도 이거 지금 다 깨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이런 상황이면.
예.
이게 입구를 막고 있는 포지를 부수고 나면 캐논 점사도 할 수도 있고요. 지금 입구에 pylon이 하나여서 pylon 점사하면 캐논이 무용지물이 되거든요. 그렇게 공격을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곽정한 선수 corsair 놀고 있어요. 지금 얘 놀면 안 되는 corsair거든요. 지금.
네, 계속 확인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후속 유닛이 접근하지.
네. 네.
이러면서 저글링까지 추가를 해주면서 지금 거의,
캐논 늘려주고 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 정도로 막기는 지금 너무 힘들 것 같은데, zealot 발업이 빨리 된다거나 아니면은, 하지만 지금 게이트웨이를 좀 많이 눌려줌으로써 지금 zealot이 조금씩 빨리 나오기는 할 것 같거든요.
네, 김지범 선수도 lair를 완성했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lurker를 섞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only zealot으로는 좀 힘들 수도 있어서 네, templar archive까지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또 앞마당에 오버까지 계속 살려 놔주면서 지금 다크 템플러에 대한 대비도 지금 앞마당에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러면서 동시에 아직 로보틱스는 올라가지 않고 있네요.
김지범 선수는 중간중간 드론을 조금 채워주면서 세 번째 멀티 지역에 hatchery도 추가로 지어주고 있고요.
네, 지금 처리도 상당히 많고요. 이렇게 되면은
Zealot이 뛰네요.
Zealot 바로
어,
근데 병력이
네, 지금 컨트롤을 지금 전혀 안 하고 지금 싸우고 있기 때문에 나름 먼저 나갔지만 유리하게 지금 싸워주는 모습이었고요.
입구,
히드라가 전혀 컨트롤이 지금 안 됐거든요.
그렇죠. 입구,
이렇게 밀어낼 때, 예, overlord를 좀 잡아주고, 그리고 후속 멀티까지 지금 바로 친다고 하면은 좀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지금 이제야 creep colony를 지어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곽정한 선수는 이제 그 두 번째 멀티 건설하러 지금 이제 일꾼 한 마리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3시 쪽 올라갔는데, 와, 심시티가 좋네요.
좋네. 심시티 좋네요.
예, 이렇게 저 사이로 아마 히드라가 지나갈 수 있는데,
네.
예, corsair로 지금 앞마당 쪽 overlord 이런 거 좀 잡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corsair 숫자를 좀 계속,
Corsair 잡히나요?
예,
잡혔네요.
Corsair 숫자를 좀 늘려줄 필요가 있는데, corsair는 안 뽑고 있고요.
네.
아콘까지 지금 하나 만들었네요.
그렇죠.
이거 힘싸움으로 지금 한번 밀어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아콘 두 개. 네.
지금 약간 어떻게 보면은 곽정한 책임은 지금 이대로 가면 질 것 같으니까 지금 게이트웨이를 많이 늘려주면서 지금 힘으로 지금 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멀티까지도 지금 거의 다 지어져 가고 있고요.
최태환 해설위한테 말 좀 해달라는 댓글이 있네요.
<laughs>
아, 너무 네, 잘하고 계셔서 <laughs> 제가 할 말이 없네요.
아, 프로토스.
병력을 모아서 이제 앞마당 쪽 진출을 하려고 하는데요. 좀 이렇게 가면 좀 반반 싸움을 하게 되면 좀 프로토스가 좋을 것 같아 보이거든요, 제 생각에는.
네, 지금 수비는 잘 돼 있지만 아직 러커가 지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면은
그리고 은연중에 overlord를 좀 잡혀서 인구수가 막혔네요. 저그 김지범 선수가.
네, 그래서 러커를 못 낼 수, 이러면서 spire도 지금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고요. 좀 포털을 좀 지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멀티 지역에. 이러면서 히드라 지금 돌려주면서 지금 멀티 지역을 공략하려고 지금 가는 모습 보여지고요.
네.
이렇게 되면 히드라,
네, 히드라가 언덕으로 올라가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은 또, 그래도 양쪽에서 지금 dragoon으로 후속, 이거, 네, 밖에서 컨트롤 잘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오히려 프로토스의 pylon이 방해가 돼서 좀 처리하는 데 좀 시간은 걸렸지만 큰 피해 없이 막았습니다.
잘 막은 것 같습니다.
네.
예. 포토도 터질 것 같아서 취소를 한 모습 보여주고요. 지금 조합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프로토스가 좋기 때문에 지금 땡 히드라만으로는 지금 뚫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프로토스는 여기에 하이템플러만 좀 섞어주면 거의 완전체 조합이 완성이 되거든요.
네, 지금 하이템플러, 이거 잘리면은 위험한데요.
과연? 하이템플러, 하이템플러.
아직 mana가 없어요. 아직 mana가 없는데, 지금 그래도 잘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하이템플러 잡다가 히드라는 지금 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 스톰 나왔네요.
하이템플러 네, 잘 지져주는 모습이고요.
이게 거의 저희 대회에서 처음 나온 스톰 아닌가요, 이게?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조합을 아주 괜찮게 프로토스가 지금 해주면서 지금 히드라인 것만 지금 뽑아주니까 쉽게 좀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네.
러커가 좀 빨리 나와서 좀 수비를 해줘야 될 텐데 이제 변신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되면은 이 센스 있게 또
아, 입구 지역 이거 막아주는데요. 이거 좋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네, 쉽게 들어가지 못하죠. 이렇게 되면은 또 프로토스는 지금 옵저버, 로보틱스는 만들어져 있지만 observer를 좀 뽑아줘야 되는 상황이 이제 나오고요.
네. 구석에 observatory 올려주고 있고요.
네, 이러면서 히드라를 또 돌려주면서 멀티를 또 공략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
와, lurker 꽤 많이 나왔어요.
아,
하지만 지금 세 번째 멀티에는 포토가 없기 때문에 네.
이거 지금 앞마당 지역 지금 김지범 선수가 공격하러 가는데요. 이게 지금 observer가
이렇게, 네,
아, 맞습니다.
없어서 캐논이 깨지면 좀 까다롭거든요.
포토, 네. 캐논이 깨지면 지금 수비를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네, 이거 조금 조금씩 이거 히드라 들어가면 멀티 지금 못 깨기 때문에, 하지만 곧 좀 있으면 이제 옵저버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유닛 많이 흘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셔틀이 먼저 지금 나와가지고,
옵저버 나왔거든요. 지금 바로 달리고는 있는데 이미 앞마당에는 상당한 타격이 있습니다.
네, 지금 히드라가 그냥 지금 들어가는데요. 러커가 지금 안까지 들어가는 본진까지 또 좀 제거해주는데, 이거 일꾼을 좀 살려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이거 일꾼 피해를 많이 보면은,
본진 일꾼이 앞마당 지역 러커는 제거를 했고요. 빨리 올라가서 막아줘야죠.
네, 지금 김정은 선수는 또,
옵저버가 본진에 들어왔구나.
네, 이러면서 김지범 선수,
네, 이렇게 또 센스 있게 다크 뽑아주면서 서로 이제 한번 또 공격을 막아주는 모습이고요. 다행히 지금 앞마당이 다크 때문에 넥서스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지범 선수가 불리한 타임이 있었는데 앞마당 공략을 해주면서 시간을 잘 벌었고요.
네.
지금 한시 지역도 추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같이 1시 지역 그리고 또 11시 지역을 먹고 있는데,
오버로드를 보고 있죠.
방금 예, 셔틀에 뭐가 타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scourge 잡혔네요.
네, 김지원 선수는 확인을 한 상태.
아마 지금 태울 게 하이템플러밖에 없거든요. 근데 templar
네,
예.
탄 셔틀이 잡혔으면 타격이 크죠.
지금 네, 본진 위에 일꾼이 거의 한 부대 이상 지금 놀고 있거든요. 이거 빨리 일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네요, 지금. 지금 그동안 쌓아둔 돈이 좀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앞마당 지역 지금 일방적으로 막고 있는데요.
네. 스톰 좋습니다.
아, 예.
스톰 좋아요. 박스톰? <laughs> 좀 조합이 엄청 탄탄하기 때문에,
저거는 추가로 하이브까지 갈 여유는 아직 없는 것 같고요. 저글링 히드라만 계속 고집하면 프로토스가 한방 싸움하기엔 좀 편하거든요.
예, 조합도 좋,
네, 지금 아직도 눈치를 못 채고 있어요. 지금 위쪽, 본진 위쪽에 거의 두 부대 가까운 일꾼을 지금 <laughs> 가져다 놓고, 너무 안타깝습니다. 저 부분은. 센스 있게 또 한시 지역 다크로 길을 막아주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지만,
이 옵저버 3개가 먼저 가네요.
네.
이거 옵저버 끊기는 것도 껄끄러운데요.
네. 네, 지금 확인하고 지금 같이 수비를 하러 위로 올라가 주는 모습입니다.
네.
이거 저 뭐 하나 남았는데 잘 지켜줘야 됩니다.
아, 옵저버 컨트롤 좋습니다.
프로토스는 01업이 완료가 됐고요.
아, 센스 있게 또 다크 한 마리로 지금 멀티 공략해주는 모습이고요.
저그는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봐주시고 계시네요. 20명이나 지금 보고 계세요. 와, 생각 외로 지금 장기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김지범 선수는 이제 하이브 준비하고 있고요. 아, 이거 너무 안타까운데요. 이거 일꾼 아직도 놀고 있어요, 지금. <laughs> 저거 언제 발견할지가 궁금합니다. 지금 게임 시간 거의 20분 다 돼가고 있는데. 아, 스톰.
스톰.
아, 대박입니다, 지금. 아주 소수의 유닛으로 지금 히드라 거의 다 잘 잡아주고 있고, 이러면서 또 한시 쪽 멀티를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게 다크로 지금 괴롭혀주는 모습입니다. 아, 지금 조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프로토스가 생으로 지금 밀어내는 모습입니다. 저거 에그 위에다가 이제 스톰 뿌려주면은 저거 쉽게 피가 달기 때문에 뚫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시도는 하지 않고 있네요.
김지범 선수 6시로 병력을 돌리는데 이걸 눈치챘다는 듯이 바로 막아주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오히려 지금 곽정한 선수가 지금 멀티를 좀 더 하나 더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지금 쉬지 않고 싸워주고 있어요. 이게 정말 지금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서 유닛을 계속 추가 병력을 또 붙여주고요.
네, 인구수가 거의 2배 넘게 차이 나거든요.
네.
저그가 원래 인구수가 조금 적은 편이긴 해도 이 정도면 차이가 상당합니다.
네, 거의 멀티를 동급에서 동급 이상으로 더 가야 좀 저그가 더 유리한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 앞마당 뚫릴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거.
해처리를 깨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유닛이,
아니면 이거 에그에 스톰 뿌려서 가는 것도 괜찮은데,
네.
아, 이제 뿌리네요, 스톰. 한 번 더 뿌려주면은, 아, 여기 센스 있게. 아, 쉽게 다, 러커까지 다 뿌려주는 모습이고요.
GG 나왔습니다.
네, GG 나왔습니다.
끝까지 probe는 일 안 하고 놀았네요.
아, 네.
마지막에는 들어가던데? <laughs>
저 probe.
아, 거기 있는 애들.
네네.
네, 저 부대 넘은 일꾼이 없이도, 아, 이겼다, 이런 자신감이었을까요?
네. 네.
이거는 이따 경기 끝나고 한번 물어보도록 하죠. 지금 물어보면은 <laughs> 좀 안 좋을 수도 있으니.
<laughs>
최지욱 책임이 일꾼들 개꿀이라고 휴가 갔다네요.
네. <laughs>